오늘 해볼 게임은 뭐냐면요, 바로바로 크라우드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으로 군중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인데요. 카테고리가 없다는 것은 약간 똥게임 느낌이 좀 낭낭하긴 한데 일단은 한번 가보겠습니다. Language가 그 한국어가 있어요. 갓게임이네요. 똥게임이라는 말 취소하겠습니다. 주요 지침은 게임을 입력, 번역기를 돌렸네요. 근데 뭐 괜찮아요. 가봅시다. 게임 입력, 레벨 선택, 바보 도둑 트리오. 네? 자, 바로 그냥 가보겠습니다. 징크. 안녕하세요. 저는 검정색 마둑돌이고요. 여기 흰색 마둑돌 두 분이 계시네요. 반가워요. 근데 이게 뭐 하는 게임인지 전 아직도 모르겠어요. 왜냐면 투게더 보고 한번 똥 먹어보실 try try 해서 가져온 거기 때문에. 무슨 뭐야, 벽이 막 뚫리는데요? 뭐 이런 게임이. 오케이. 시점에 따라서 벽도 뚫리는 갓게임. 와우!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? 뭐 레벨 선택에서 아까 바보 트리오 금고 털이범? 뭐 이런 말이 있었으니까 금고? 아, 금고 저기 있다. 이거 터는 것 같은데? 잠깐 나와볼래요? 이거 이걸 한번 뜯어봐요. 아, 이 사이로 지나가야 되는 거야 설마? 아, 어, 아니다 아니다. 박스를 다 이거 다 그렇지 그렇지. 이건 뭐 바이크가 있는 것 같은데? 탈 수 있나요? 타봐요. 아이, 왜 이렇게 치대세요 진짜로! 꺼져 꺼져! 왜 이렇게 치대! 꺼져 꺼져! 왜 이러세요 저한테? 에? 금고 쪽으로 와서 이거를 막 털어가야 되는 것. 나! 아, 아, 왜 이렇게 치대요? 아, 자꾸 이러시면 경찰에 신고할 겁니다. 이거를 들고 밖으로 나가는 거 아닐까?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강도라고요? 근데 강도가 금고를 이렇게 크게 들고 가도 돼? 안에를 털어서 가는 게 아니고? 이상하네, 그쵸? 그리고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는데 우리한테? 아니면 이에스씨 누르면 퀘스트가 있나? 금고의 강도. 금고를 문 밖으로 드래그합니다. 와, 금고를 가져가는 게 맞네? 나 의외로 똑똑하잖아? 게임 센스 미쳤는데 김마마? 이거를 들고 너네 두 명이 없으니까 훨씬 쉬워졌어 얘들아. 근데 이거 같이 같이 훔친다면서 왜 나만 나만 이러고 있노? 얘들아 와봐 와봐. 이거 좀 잡아봐. 같이 같이 잡고 가자. 어? 너네 내 동료라며. 식은떡 대지만 말고 나랑 같이 가자고. 같이 가자고. 이씨! 아니 니네도 잡으라고. 아이 똥들아. 아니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. 내가 알아서 그러면 해볼 때 너 그러면 밖으로 나, 나가봐. 아니 너는 아니 나 나와. 어 이건 저기 <laughs> 좀 나와보실래요? <laughs> 제가 좀 앞으로 갈 수 있게 나와보실래요? 이 동료 쉐가. 아니 죄송한데 나 혼자라도 할게. 아니, 조별과제 할 때도 제일 문제가 뭔 줄 알아? 차라리 아예 처음부터 아무런 참여 안 하면 나. 자기 자료조사 해오겠다고 해가지고 기한 다 돼서 이제 와서야 그 네이버 블로그에서 긁어온 거 띡 보내주는 그 새끼가 진짜 제일 제일 나쁜 새끼야. 아세요? 니네가 지금 그런 행태야 임마. 아이, 좀 나와봐. 아이, 아, 사람이 좀 나와.
A few moments later.
어, 친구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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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좀 부담스러워. 어, 뭐해, 뭐해, 뭐해. 어, 친구야, 친구야. 어, 이러지 마, 이러지 마. 싫어요. 안 돼요, 이러지 마세요. 이 게임 너무 십구 금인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아, 막 옆에서 춤춰, 이제는. 응원할 거면 조용히 응원하든가. 세상 사람들 얘 금고 훔쳐요 하고 전부 다 막 다 알겠다, 임마. 됐다. 이제 방해해 보시지? 어디 한번 방해해 보시지? 아, 아, 나이스! 승리! 뭐야? 승리했다고? 계속 이렇게 하는 게임이에요? 아니, 군중 시뮬레이터라면서 군중은 안 나오는데? 뭐야? 아, 씨. <laughs> 아, 씨, 잠깐만. <laughs> 저기요, 잠시만 지나갈게요. 제가 오늘 중요한 미팅이 있어서요. 잠시 지나가 볼게요.
Hey!
제가 뭐가 헤이? 당신 외국인이야?
Hey!
어데 지금? 마! 삐삐 하지 마라! 내가 빨리 가야겠다는데 네가 뭔, 뭔 상관인데 마! 니 한 내리봐라! 니 내리봐라! 나온나! 나온나! 내 앞으로 가야 된다! 나온나! 이놈의 이... 운전하면 성깔 나온다더만은 진짜로 성깔 나오게 생겼네. 마! 나오고 나온나! 앞에선 당장 나온나 니! 그래 니! 야 사팔팔오! 나온나! 야! 마! 앞에 그래 막고 있으면 내가 운전을 어떡하란 말이고! 니 다 나온나! 나 그냥 치아 뿌라! 아 열받아! 아 열받아! <laughs> 아니 이런 게임을 왜 추천한 거야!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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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 이렇게 지나가서 아 됐다! 아 드디어! 제일 앞차 뭐하노? 니 왜 안 가고 있노? 진짜로 니 확 그냥 내 앞에서 싸대기 한 방이다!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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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야 뭐? 잠시만 뭐야? 으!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. 나만 아니면 돼. 잠깐만. 어디에선가 그 고래가 나오나봐. 안돼, 바다로 가지마. 바다에 빠지지마. 안돼. 아, 나 죽으면 안돼. <laughs> 이런 똥겜도 일 try에 못 깨는 게 무슨 게임 스트리머겠어, 그치? 그러면 안 돼. 일단 얘를 밀어 밀어 밀어. 나만 살아야 되는 것 같아. 얘들아 미안하다. 야, 나 떨어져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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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저리가. 내가 살기 위해선 네가 죽어야 돼. 나만 아니면 돼. 빨리 떨어지라고 빨리 떨어지라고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안 돼! 이를 <laughs> 이번 판 진짜 할 수 있어. 근데 쟤네는 뭐 둘이서 연애하니? 왜 이렇게 붙어있다? 엄마야! 엄마야!
죽었다 쟤네. 어? 뭐야? 나 혼자 살았노. 승리. <laughs> 어? 이건 뭐지? 어, 잠시만요. 저 엘리베이터 저도 잠시만. 저 나까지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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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저 지금 친구랑 약속에 십오 분 늦었어요. 잠시만요. 여유 있으신 분들 나중에 타주시면 안 될까요? 죄송한데 여기에서 더 늦으면 진짜 손절이에요. 죄송합니다. 진짜 저까지만 저까지만 태워주세요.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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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 안돼. 어, 잠깐만, 사람 머리가 괜찮으세요? 어, 잠깐만, 저 아, 머리가 막 머리가 반으로! 일단 처음부터 빠르게 가야 돼. 이 사람들보다 더 빨리 타야 돼. 중앙에 끼는 게 중요해. 그렇지. 이렇게 하면 유리한 자리에 선점했다고 볼 수 있죠. 왜냐면 이쪽이 더 빨리 들어가니까. 아, 제발 앞으로 빨리 들어가 주세요. 저 진짜 이십 분째 늦었다고요. 엘리베이터 한 번 놓쳤어요. 제발 저까지만. 한 번만요. 아, 진짜 선생님, 선생님, 제발 한 번만요. 한 번만요. 들어와다, 들어와다, 들어와다. <laughs> 여기에서 이제 만 원입니다. 삐. <laughs> 눈치 엄청 보이는데 만 원입니다. 삐, 삐, 삐. 아니, 이 사람 목이 괜찮으세요? 좋아. 여기에서 또 뭐야, 슈퍼마켓 또 왔는데? 여기에선 뭘 하는겨? 곰인형을 문 밖으로 가져가라? 아, 업장 못 깬 것들이요? 아, 진짜로? 곰인형 여기 있어요! 예! 새끼 수집가. 이지한데? 인형 포수를 문 밖으로 가져가라. 인형 포수가 뭔지 아시는 분? <laughs> 죄송한데 인형 포수가 이거 크레인 말하는 거야? 감사합니다. 예! <laughs> 그래, 드디어 처음으로 도움되는 행동을 하는구나. 그래 그래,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우리 엔딩 본다. 얘들아, 우리 엔딩 본다. 이 개똥겜 엔딩 본다. 젠장, 나도 이제 똥겜 권위자. <laughs> 승리! 어? 자, 오늘의 게임 군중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이었고요. 아, 정말 재미있었네요. 그러면 이만 마디오스. <laughs> 나 오늘 스트레스 받아. 나 죽어! 마마 죽어!